이천이십오년 오월 십팔일 일요일 범띠 운세. 내일은 정사일의 뜨거운 불기운이 하늘을 채우고 그 아래에 범띠의 결단력이 맞부딪히는 날입니다. 오전부터 사방에서 크고 작은 결정들이 몰아치듯 다가옵니다. 평소보다 예민한 감각이 살아나지만 그만큼 주변 상황에도 휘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인간관계에서 말 한마디의 무게가 크게 작용하니 직설적인 표현은 삼가야 합니다. 누군가의 잘못된 정보에 휘말릴 수 있으니 확실한 것만 믿고 움직이십시오. 오후로 갈수록 정사일의 불기운이 겉으로 드러나면서 숨겨졌던 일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한동안 답보 상태였던 일에 변화의 기미가 생기며 그 흐름을 붙잡는 자와 흘려보내는 자 사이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습니다. 무언가 크게 잃었다는 느낌이 들어도 그 자리에 들어올 새로운 기회는 그보다 더 큽니다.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눈앞에 펼쳐지는 지금을 꽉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소한 실수가 뜻밖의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날이니 성급한 판단은 특히 경계해야 합니다. 금전 문제는 속단하지 말고 감정보다는 냉정함을 기준으로 움직이십시오. 연애나 사람 사이에서도 겉으로 드러나는 감정보다 숨겨진 속뜻을 꿰뚫는 눈이 필요합니다. 내일 범띠에게 가장 필요한 한 가지는 자신의 본능을 믿되 객관성을 잃지 않는 중심입니다. 지금의 움직임이 이번 주 전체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. 타인의 말보다는 자신의 흐름을 먼저 읽으십시오.